그때 기자회견에서 했던 상징의식은 많은 국민들의 지지와 응원을 받았으며 속 시원하다.
일본과 토착왜구 비호하는 친일경찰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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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탄한다!
네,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소녀상에서 기자회견을 진행했었는데요. 이것은 명백하게 커지고 있는 반일 정서에 찬물을 끼얹는
그때 기자회견에서 했던 상징의식은 많은 국민들의 지지와 응원을 받았으며 속 시원하다. 이렇게라도 혼내줘서 좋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었던 상징의식이었습니다.
전쟁 범죄를 일으킨 국가의 전범기를 태우는 게 이렇게 조사까지 받아야 할 일인지, 국민들은 독립운동은 못했어도 불매운동은 하겠다고 나섰는데 왜 경찰은 국민들의 뜻과 반하는 행동을 한단 말입니까? 일본과 토착왜구 비호하는 친일경찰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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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탄한다!
국민들은 지금도 일본 제품을 불매하고 자발적 반일 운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어처구니 없는 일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된 우리 대학생들과 청년들을 응원합니다.
경제 침략, 독도 침략, 일본을 반대한다.
공권력을 휘두르며 반일운동에 나선 국민을 탄압하는 경찰은 일제시대 삼일운동을 진압했던 순사헌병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. 토착왜구 비호하는 친일경찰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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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들의 반일운동 탄압하는 친일경찰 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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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탄한다!